싫어요.
엄마, 학교에 다녀왔습니다.
민혁이는 책가방을 팽개치듯 내려놓았어요. 그리고 놀이터로 가기 위해 재빨리 집을 나섰어요.
오빠, 같이 가.
유치원에 다녀온 나영이가 따라 나왔어요.
나영이 데리고 놀면 재미없는데. 혼자 가야지.
민혁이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놀이터로 향했어요. 민혁이의 친구인 경민이, 용희, 재석이는 벌써 와서 놀고 있었어요. 민혁이가 바닥에 앉아 딱지치기를 하려는데 어느새 쫓아온 나영이가 볼멘 소리로 말했어요.
오빠, 나 떼어놓고 갔다고 엄마한테 이른다.
그래도 민혁이는 나영이를 데리고 놀 생각이 없었어요. 놀이터를 휘휘 둘러보니 마침 나영이와 같은 유치원에 다니는 아이들이 미끄럼틀 주위에서 놀고 있었어요.
넌 저쪽에 가서 소꿉놀이나 해.
나영이는 좋아라 하며 미끄럼틀 쪽으로 갔어요. 유치원 친구인 민지와 영은이가 보였거든요.
뛰지 말고 조심해서 놀아.
민혁이는 엄마처럼 나영이에게 주의를 주었어요. 그러고는 친구들과 딱지치기에 열중했어요. 어느새 노을이 하늘을 붉게 물들였어요. 갑자기 재석이가 민혁이를 툭툭 쳤어요. 민혁아, 이상한 사람이 나영이 쪽으로 다가가고 있어. 민혁이는 나영이 쪽을 보았어요. 나영이는 미끄럼틀 앞에서 혼자 놀고 있었어요.
어? 모르는 사람인데?
지저분한 옷을 입은 아저씨가 나영이의 머리를 만지기 시작했어요.
싫어요. 왜 그래요?
나영이가 소리쳤어요.
어떻게 하지?
민혁이와 친구들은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놀이터 주위에는 어른들이 보이지 않았어요. 민혁이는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올랐어요.
나 혼자 대들면 나도 나영이와 함께 끌려갈 거야. 친구들과 덤비면 친구들까지 데려갈지도 몰라. 우리가 소리치면 나영이만 얼른 안고 도망갈지도 몰라.
민혁이와 친구들이 발을 동동 구르는 동안 수상한 아저씨는 나영이의 손을 잡아 끌었어요.
큰일이네.
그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래, 핸드폰으로 경찰서에 신고하자. 경찰 아저씨, 해나라 아파트 앞 놀이터인데요. 지금 수상한 사람이 제 동생을 데려가려고 해요.
알았다. 지금 곧 갈 테니 잘 지켜보고 있어라. 민혁이는 엄마에게도 전화했어요. 금방 경찰관 아저씨들이 나타났어요. 민혁이와 친구들은 손가락으로 나영이 쪽을 가리켰어요. 지금 바로 해나라 아파트 놀이터로 출동해! 어서!
이제 됐어.
지저분한 옷을 입은 그 사람은 경찰관 아저씨들을 보더니 급하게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금세 경찰관 아저씨들에게 잡히고 말았어요. 민혁이는 나영이에게 다가갔어요.
나영아, 괜찮아?
나영이는 그제야 울음을 터뜨렸어요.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 얘들아, 모두 괜찮은 거니?
엄마가 전화를 받고서 헐레벌떡 뛰어왔어요. 엄마를 본 민혁이와 나영이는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
걱정 마. 이제 괜찮을 거야. 우리 민혁이 경찰에 신고도 할 줄 알고 기특하구나.
하지만 민혁이는 얼굴을 들 수가 없었어요.
아니에요. 제가 나영이를 잘 보살폈어야 하는데.
그날 이후 민혁이는 나영이를 항상 데리고 다녔어요. 엄마 대신 간식을 챙겨주기도 했지요. 며칠이 지난 어느 날 오후였어요. 나영이와 민주는 유치원 버스에서 내렸어요.
이거 우리 오빠 줄 거다.
나영이는 바람개비를 후후 불며 민주에게 말했어요.
어? 너 민주 아니니?
그때 중학생 또래의 언니가 민주에게 말을 걸었어요.
민주 맞는데? 누구세요? 위층에 살던 언니야. 모르겠어?
그 언니는 민주를 아주 잘하는 것처럼 말했어요.
나영이가 나서서 말했어요.
하지만 민주는 모른다는데요.
그 언니는 어리둥절해하며 말했어요.
민주야, 정말 언니 기억 안 나? 오늘 너희 아빠 생신이라서 온 거야. 오늘 우리 아빠 생일 맞는데?
민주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나영이가 눈이 동그래져서 다시 물었어요.
저 언니 진짜 몰라?
민주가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나영이는 민주 손을 잡아 끌었어요.
우리 엄마가 모르는 사람하고 말하지 말랬어.
나영이는 민주에게 어른처럼 말했어요. 그때 민주 엄마가 헐레벌떡 뛰어나왔어요.
엄마가 일하느라 유치원 버스 시간을 놓쳤구나. 버스 내리는 곳에 있으면 엄마가 데리러 갈 텐데. 이렇게 친구가 있는데 뭐.
민주는 나영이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어? 성미 왔구나. 떡 케이크를 가지고 왔네. 아주머니, 아이들이 저를 나쁜 언니라고 생각해요.
나영이와 민주는 멋쩍어서 가만히 있었어요.
민주야, 성미 언니 몰라? 우리 위층에 살던 언니.
민주 엄마의 말에 나영이의 얼굴이 빨개졌어요.
언니, 미안해요. 민주가 모르는 사람이라고 해서. 아니야. 조심해서 나쁠 것은 없잖니?
언니는 나영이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어요. 나영이와 민주는 서로 마주보며 싱긋 웃었답니다.